Hola a todos. Me llamo Gabriel y vengo de España. Encantada de conocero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가브리엘이라고 합니다. 저는 스페인에서 왔고 가브리엘과 함께하는 원어민 발음을 따라잡기 라는 강좌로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자, 여러분 스페인말 배우고 싶죠? 네, 배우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시작한 스페인어 공부는 정말 원어민처럼 어떻게 잘하게 될 수 있을까요? 라고 생각하고 있겠지만 제가 대답드리겠습니다. 자, 많은 문법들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깔끔하고 정확한 발음과 억양으로 대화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한국에서 스페인말 배우고 있는 사람들 대부분 마음대로 되지 않은 발음 때문에 고민 엄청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을만을 위한 이 스페인어 발음 강의. 그러면은 내가 이 수업 들어야 되는 게 맞는 건가요? 생각하고 있으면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누구 이 수업을 들어야 되는지. 스페인어의 숫자도 모르는 완초보 학생들과 한번 스페인말 배우고 보고 싶은데 정말 나한테 어려운 문법 강의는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사람들, 그리고 실제 원어민 발음이 어떤지 궁금하신 분들, 마지막으로는 제가 스페인말 잘하는 것 같지만은 발음 교정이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이 수업을 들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수업을 듣게 되면은 어떤 내용을 배우게 될 건가요? 이런 내용을 배우게 될 겁니다. 발음 강의니까 A부터 Z까지 세세하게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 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주 원어민처럼 말할 수 있게 강세 규칙도 배우게 될 거고, 한국인들이 어려워하는 발음에 대해 좀 조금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고 연음, 스페인 사람들 자주 쓰는 표현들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강좌, 다른 강좌랑 다른 게 뭐 있을까요? 물어볼 수 있는데 바로 이 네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쉽다, 재밌다, 간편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와 함께 스페인 원어민 함께 하는 강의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이 네 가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봅시다. 왜 쉽다고 생각하나요? 자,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눈에 띄죠? 그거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 말을 안 듣고 이것만 보셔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아주 쉬운 강의입니다. 그리고 재밌다. 왜 재밌는 건가요? 저와 함께 하니까 당연히 재밌는 거 아닐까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이미지를 통해서 여러분이 지루하지 않게끔 노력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간편하다고 하시면서 왜 간편한가요? 물어볼 수도 있는데 10강의만으로 진짜 스페인 발음 마스터 하게 됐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니 뭐니 해도 아무래도 스페인어 발음은 스페인 사람한테 배워야 되는 거 아닐까요? 네, 맞아요. 그래서 내 발음을 듣고 좀 정확하게 따라하고 익히도록 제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강의를 듣고 나면은 뭐가 좋아지는 건가요? 이 강의가 왜 좋을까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는데 제가 세 가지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꺼번에 기본적인 어휘 배우면서 발음도 배우게 되실 겁니다. 두 번째로, 자, 고급스러운 강의를 듣기 전에 발음 제대로 알아야 되는 게 아닐까요? 그래서 그것을 쟁기고 다른 레벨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올바른 발음으로 대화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친구들이랑 만나고 당당하게 좀 말하게 될 겁니다. 자, 스페인어 발음을 배울 준비가 되었었나요? 그렇겠죠. 그래서 우리는 다음에 강의실에서 뵙겠습니다. Nos vemos en la clase.